안녕하세요. 유튜브를 통해 보험에 대해 쏙쏙히 알려드리는 알려줄게 보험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이야기드릴 내용은 이천이십 년 작년부터 우리의 삶 깊숙이 스며든 코로나 바이러스, 현재까지 우리의 삶을 괴롭히고 있는데요. 그럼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었을 때 받을 수 있는 보험이 있을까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명칭 코비드 십구. 여러분들도 작년부터 봐오셨겠지만 우리가 겪어본 사스, 메르스, 신종플루보다 유행성이 더 크고 위험도가 높다고 알려졌습니다. 치사율은 타 질병에 비해 낮을 수 있지만 신체 장기를 망가뜨리는 치명적인 바이러스로 알려졌습니다. 작년 첫 사망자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합병증을 앓고 있거나 기존 질병을 가지고 있던 분들은 더욱 치사율이 높다는 게 알려졌는데요. 그럼 만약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사망했을 경우 기존 가입하고 있던 보험 특약으로 보장받을 수 있을까 알아보겠습니다. 생명보험사의 사망보장 특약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반 사망특약, 재해사망특약. 일반 사망이라 하면 말 그대로 피보험자가 사망 시에 보험금이 지급되는 단순한 상품이기에 위의 경우 코로나로 인한 사망 시 특약에 해당하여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재해사망 특약은 재해를 직접적인 원인으로 인한 사망, 자세히 말하면 우발적인 외래 사고인 감염병, 재난 등 재해로 인한 사망의 경우 사망보험금을 지급하게 된다 명시되어 있습니다. 생명보험사에서는 코로나십구가 재해로 인정돼 재해사망보험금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손해보험사에서도 사망보장특약이 있는데요. 질병사망특약, 상해사망특약이 있습니다. 질병사망특약이라 하면 말 그대로 질병으로 인한 사망에 대해 보장받을 수 있는 특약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사망은 질병으로 인한 사망이라 보고 있기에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초기에 문제가 되었던 상해사망 특약입니다. 문제가 된 것은 상해사망의 약관에 있었습니다. 생명보험사 재해사망의 약관에는 약관에 정해진 우발성, 외래성에 의한 사고에 보장받을 수 있다 되어 있습니다. 손해보험사 상해사망의 약관에는 급격하고 우연히 발생한 외래성에 의한 사고에 보장받을 수 있다라 명시되어 있는데요. 약관 명시상 두 특약을 비교한다면 굉장히 비슷하지 않나요?
대구지방법원 선고 이천이십 가합 칠오삼의 판결에 의하면 상해 사망은 보장받을 수 없다고 이야기한 내용이 있습니다. 재해와 상해는 우발성 외래성에 의한 사고를 공통으로 보는 것은 맞으나 상해는 말 그대로 상해로서 재해보다 보장이 적은 상해로서만 인정한다고 했습니다. 판결 안에서는 결국 상해보장 특약으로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사망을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사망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았고, 사망보다 사회적으로 더 걱정되는 것은 감염에 있습니다. 감염률이 증가함에 따라 나도 혹시나 감염이 되고 격리가 되어 격리소에 몇 주 머물러야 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있습니다. 정부에선 국가적으로 감염자에 대해 격리시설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 하며 격리시설에 며칠이든 입원하였을 때 비용 처리를 따로 하지 않고 매끼 먹는 식사에서도 별도 비용 처리가 없다 합니다. 또한 질병에 대해 치료가 되어 퇴원 시 별도의 지원금이 있다 하니 감염이 되었을 때 비용에 대해 별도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네요. 하지만 보험으로 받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해 볼까요? 실비는 어떨까요? 실비는 비용 처리를 별도로 한 것이 없고 모두 국가의 지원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청구를 할 수 없습니다. 그럼 격리시설에서의 입원은 병원에 입원한 것과 같이 입원으로 인정해 줄까요? 현재 입원 일당 특약으로 보장받을 수 있다 합니다. 하지만 모든 보험은 본인이 가입한 보험약관과 특약에 따라서 보장이 달라지니 한번 살펴보고 혹여나 감염자로서 격리시설에서 격리가 되었을 때 청구하여 격리가 되어 있을 동안 재정적인 리스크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로 인한 사망, 격리 시 보장받는 특약들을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백신에 대한 특약을 알아볼까 합니다. 현재 정부는 아스트라제네카, 화이자 외에도 노바백스, 모더나, 얀센 등 국내로 들여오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으며 화이자의 물량은 많지 않지만 아스트라제네카는 지속적으로 백신 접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국민들이 걱정하는 것은 뉴스로 대두되고 있는 혈전증, 알러지 등 부작용에 관한 걱정으로 백신 접종을 꺼리고 있습니다. 보험업계 또한 이 점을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
엘생명사, 에스손해보험사 등 아나필락시스에 관한 특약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나필락시스는 일반적으로 음식, 약물, 벌에 쏘일 경우 해당 원인에 대한 항체의 면역 반응으로 두드러기, 알러지, 혈관 부종, 복통, 호흡곤란, 기침 등 다양한 부작용이 생기는 현상을 말합니다. 쉽게 보면 면역 반응으로 인한 부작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코로나 백신의 대표적인 부작용은 이 아나필락시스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현재 보험사에서는 이러한 부작용의 진단금, 입원 일당 등 다양한 보험 개발을 하고 있으니 혹시 최근에 보험 가입을 하신 분들이라면 이러한 특약들을 가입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혹여나 가입하실 예정이라면 보험료가 많이 비싸지 않으니 대비를 하시는 것도 좋다 생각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많은 국민들과 보시는 시청자분들 그리고 저까지도 하루빨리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해방될 수 있기를 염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혹시 모를 감염으로 인해 피해를 입게 되었을 때 그에 대한 대비 또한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혹여나 감염되었을 때 보장받을 수 있는 입원 일당, 사망했을 시 남겨질 가족을 위한 사망보장 특약, 그리고 감염이 되었지 않더라도 다가올 미래에 맞게 될 백신에 대한 부작용 또한 대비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알려줄게 봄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을 통해 찾아뵙겠습니다.